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흐르는 노래는 저희 주계나 동생 미나 역할하신 뮤지션 김뜻돌 씨의 꿈에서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예, 제가 엔딩 크레딧 음악으로 사용했고 너무 사랑하는 곡입니다. 보신 한국이 싫어서 연출한 정건재라고 합니다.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 네, 짧지만 재밌는 시간 만들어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계나 역할을 맡은 고아성입니다. 이렇게 방금 영화 보신 분들 앞에 서는 게 너무 떨리는 일인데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촬영한 작품인데 토요일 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시다시피 담배를 많이 핀 <laughs> 개나의 동생 <laughs> 개나고 해서 주미나 역할을 맡은 김뜻돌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 무대 인사와 더불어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찾아와 함께한 감독님과 배우들, 그리고 김우겸 배우님 오늘 일정 때문에 참석을 못하셨었는데 사인이 들어간 포스터를 드리려고 합니다. 수량이 한정된 관계도 있고 해서 저희가 영화 보신 분들만이 알 수 있는 퀴즈를 내서 맞추신 분들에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감독님부터 퀴즈를 내주십시오.
예, 배우님들 사인 들어간 아주 근사한 캐릭터 포스터입니다. 지명 역할 맡으신 김우겸 배우님 사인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고요. 예, 스크린으로 보시면 발견하셨을 것 같긴 한데 퀴즈 내겠습니다. 계나의 아버지의 이름은? 죄송합니다. 경비 노동자로 일하는 장면에 명찰을 차고 계시는데요. 예, 그래서 스크린으로 보시면 이름이 선명하게 있고 제가 스태프들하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작명한 이름이어가지고요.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을까요? 컷이 길어가지고 뭐 이쯤 설명 드렸는데 없으신 거 보니까 예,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예, 그 아버님 이름은 주명국입니다. 예, 명자 국자 제가 썼습니다. 일부러 좀 그 딸은 한국이 싫어서 잠깐 떠나 있지만 아버지는 좀 그런 그 밝은 나라라는 <laughs> 뜻으로 제가 이름 이렇게 작명했고요. 개나가 개나의 가족들이 이사한 아파트 평수는 가장 먼저 들어주셨네요. 예, 18평입니다. 예, 선물 드릴게요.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질문보다는 네. 극 중에서 제인이가 되게 독특한 분장을 하고 나오는데요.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네, 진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극 중에서 제인이 개나를 만나는데 그때 개나의 나이는? 저기 안경 쓰신, 네. 아, 그 여자, 예, 예. 맞습니다.
네, 저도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개나가 인천에서 강남까지 출근할 때 마을버스를 타거든요. 몇 정거장인지. 저기 화려한 셔츠 입으신 정답이에요.
12정거장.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이 포스터를 가질 수 있는 단 마지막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그러는 만큼 정말 어려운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주종혁 배우님의 아버님의 성함은?
네!
맞습니까? 어머니와 아버님이 맞으십니까? 와!
아유, 목이 와주셨네요. 예. 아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족과 함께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서로 오늘 오시는지 알고 질문을 하셨겠죠?
전혀 몰랐습니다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이런저런 극장에서 무대 인사를 했고 오늘이 여기가 마지막인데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기념을 하고 싶어서 관객분들하고 사진을 한 장 찍고 싶습니다. 그래서 혹시 괜찮으시다면 같이 촬영을 임해주시고요. 얼굴이 핸드폰 하는 것처럼 플래시 켜서 이렇게 밝게 손으로 흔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얼굴이 안 나오길 원하시는 분들은 얼굴에 가깝게 플래시를 켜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포즈를 좀 취해볼까요?
아, 포즈.
예.
이쪽 앞쪽으로 가시죠.
네, 후레쉬를 다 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희 한국이 싫어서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한국이 싫어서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퇴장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